100세까지 건강하게 시니어들이 실제로 먹는 영양제 TOP7. 의사도 약사도 놀란 선택. 진짜 장수 어르신들은 이걸 드십니다. 100세까지 활기차게 사는 어르신들 도대체 뭘 챙겨 드실까요? 실제 장수 시니어들이 꾸준히 복용하는 영양제 TOP7을 소개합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면 100세 건강과 행운이 찾아옵니다. 1위는 실버 멀티비타민. 전반적인 영양 불균형을 잡고 에너지 생성을 도와 하루 컨디션을 안정시켜줍니다. 2위는 비타민 D. 뼈 건강과 근육 기능 유지에 핵심 역할을 하죠. 햇빛이 부족한 실내 생활자에게는 사실상 필수입니다. 3위는 항산화 복합 성분군. 면역 균형을 유지하고 스트레스에 강한 몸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. 4위는 단백질 보충제. 근육 유지와 빠른 회복을 돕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체력과 활력을 좌우하는 핵심 3대 영양제입니다. 5위는 코엔자임 Q10. 세포 속 에너지 공장을 활성화시켜 피로 회복과 심장 건강에 효과적이에요. 6위는 비타민 C. 면역 방어력 강화와 철분 흡수 촉진에 도움을 줍니다. 7위는 프로바이오틱스. 장 건강은 곧 면역의 시작이죠. 이 7가지를 꾸준히 챙긴다면 당신의 건강 수명도 100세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영양제를 챙겨 드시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